똥 마려, 똥 마려, 똥 마려, 똥 마려.
시끄러 이놈아. 밥 먹는데 똥똥거리고 있어.
그게 아니고 아무리 힘을 줘도 똥이 안 나온다고 이 씨벌탱.
씨벌탱? 그런 못된 말 어디서 배워왔어 이 못된 놈의 새끼야! 씨벌탱이라니!
뭐래? 자기가 내 이름 시벌탱으로 지어놓고선 내 이름이 시벌탱이잖아요, 이 시벌탱들아.
아 그러네. 제 이름이 시벌탱이었지?
네. 아니 똥 마렵다고 똥 마렵다고 똥 마렵다고 에 필살 밥상 뒤엎기 시벌탱.
그 밥 맛없어서 먹기 싫었는데 엎어줘서 고맙구나 이놈아. 아니 그게 아니고 똥 마르면 똥을 싸면 되지 왜 자꾸 아까부터 날려 이놈아!
그게 아니고 똥을 싸고 싶은데 엉덩이에 똥꼬가 없다고요.
뭐? 여보 제 엉덩이 확인해봐. 여보 정말이에요. 아무리 엉덩이를 봐도 똥꼬가 없어요. 똥꼬가.
이것 봐, 똥꼬가 없어서 똥을 못 싼다고 한 건데 화만 내고 이 시벌탱들아 변비나 걸려라.
뭘마? 저놈의 새끼 저거 여보 몽둥이 들고 나와. 오늘 저놈의 새끼 다리 몽둥이를 분질러 버릴 테니까 저거. 시벌탱아, 넌 오늘 잡히면 뒤지는 거야.
짜증.